자, 오늘이 6월 24일. 네, 많이 더우네요. 습도가 있는 더위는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농장에 저도 지금 차광을 다 해줬어요. 예, 요렇게 요거는 조금 흰색 차광인데요. 흰색 차광은 물이 좀 덜 빠지잖아요. 네, 그래서 판매동은 요런 차광을 하고 있고, 그렇지만 물은 많이 못 줘서 좀 많이 말라 있죠. 예, 지금 키우시는 것들도 물을 안 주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마 너무 날씨가 더워서. 근데 제가 이제 여러 번 얘기를 하지만은 분갈이 할 것은 뽑아서, 예, 저면관수 해도 되고, 예, 말리면 된다는 거 영상 몇 번 했었고요. 좀 날씨를 봐서 좀 주는데, 예, 습도가 있으니까 많이 말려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지금도 제 것도 이렇게 만지면은 예, 말랑말랑해요. 근데 이렇게 이 플라스틱 분은 특히 이 까만색은 좀 많이 덥죠. 예, 더워서 차광은 꼭 하셔야 될 거예요. 아마 지금 차광을 안 하면은 이렇게 검은 것들은 왜 우리 옷 까만색 입으면은 더 덥잖아요. 그런 거랑 마찬가지죠. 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사면을 다 열어놓고 천장도 열어놓고, 예, 또 차광도 하고, 물이 빠져도 괜찮아요. 네, 물 드는 건 또 금방이고요. 예, 좀 건조 상태가 되면은 물이 좀 덜 빠져요. 네. 그래서 밖에 있는 거, 요렇게 밖에 있는 거에도 다 차광을 흰색, 이렇게 차광이 엷으면 엷을수록 이제 물은 덜 빠지지만 좀 더운 거죠. 그래서 지금 다 차광을 하시고 계시지요? 네. 밖에 있는 것들은 막 해가 너무 강하면은 막 물이 드는 게 아니고요. 막 노래지잖아요. 네. 노릿노릿해지잖아요. 네. 너무 햇볕을 너무 많이 보면 막 노래져 가지고 애들이 힘들어요. 예. 그래서 너무 라울도 그렇고 이렇게 너무 노릿노릿해지는 거는 건강하지 못한 거죠. 네. 그래서 노릿노릿하지 않게 밖에 있는 것들은 아주 필히 차광을 하셔야 되고요. 이게 노릿노릿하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 네, 그래야지 가을에 건강하게 물이 들 수가 있고요. 밖에 있는 것들은 바람이 많으니까 날씨를 보고 물을 주셔도 되고, 분갈이 할 것은 뽑아 놓으셔도 상관없어요. 네, 뽑아 놓으셨다가 제가 가르쳐 드린 뽑아 놓고 저면관수하기, 예, 그런 것도 하셔도 되고, 또 다육이 중에는 이렇게 잎장이 두꺼운 것들도 있고 얇은 것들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얇은 것들은 더 많이 마르고 두꺼운 것들은 두꺼워서 좋기는 한데 덜 마르긴 한데 얘네들은 좀 물을 좀 털어줘야 돼요. 고여 있으면은 좀 이렇게 타고 들어가서 좀 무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관리하시면 되고요. 안에 것들도 많이 말랐어요. 네, 괜찮아요. 말라서 죽는 경우는 제가 많이 못 봤어요. 말라서 문제가 있어서 죽을 수는 있어도요. 제가 기르는 동도 물이 많이 빠졌죠. 네. 근데 어떻게 다육이가 <laughs> 사계절을 다 예쁠 수가 있나요? 네. 꽃들이 사계절 예쁘면 예쁘다고 느끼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말리면서 관리하는 시기, 또 요런 금들은 강한 해에는 좀 여름을 많이 타거든요. 더위를 많이 타요, 이 금들이. 그래서 차광 밑에, 그늘은 안 되고요. 차광 밑에 놓으시면 돼요. 네, 차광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고요. 너무 노릿노릿하지 않게 적당하게 차를, 옥상 같은 데는 반드시 어두운 차광을 해 주셔야 되고, 네, 나는 베란다인데, 아니 베란다 거리대인데 해가 아침에만 들어와 이러면은 아주 강하지 않아도 되지요. 그 집집마다의 환경에 따라서 적절하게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저는 이 동이 해가 굉장히 많아요. 제일 많아요. 제가 기르는 동이요. 그래서 이런 검은 차광, 예, 검은 차광을 높게, 검은 차광이 낮으면은 또 그게 물이 많이 빠져요. 예, 그래서 높게 하시는 건 좋죠. 예, 이게 털 있는 것들은 좀 힘들어 할 거예요. 토멘토사 가을에 너무 예쁜데. 그래서 아이보리 힘들잖아요. 근데 크게 하면은 요즘에 크게 하면 좀 힘들 거예요. 얘는 대 자체가 약해요. 분갈이 자주 하시면 안 되고, 그래서 그 집집마다 그 환경에 맞게 하시면 되고, 요즘 코노립토스들은 막 껍질을 벗겨주시거나 막 이렇게 리토스를 또 벌려주시더라고요. 일부러 나오라고. 근데 그런 것들은 오히려 이렇게 씌워져 있는 게 더 얘네들한테는 더 좋아요. 예, 가을에 물 주면서 피면 되고요. 너무 이렇게 너무 노릿노릿한 거는 예쁘지만은 별로 여름에는 좀 덜 노릿노릿해야 돼요. 네. 이거 이 레티지아. 물이 진짜 많이 빠졌어요. <laughs> 완전 그린그린해졌네요. 네, 얘네들은 물이 금방 들고 물이 금방 빠지고, 예, 빨간 것들은 대부분 좀 변화가 확 나타나죠. 예, 물이 빠지고 찬바람만 불면 물이 금방 들고 그래요.
그리고 이렇게 작은 화분들은 좀 날씨를 좀 덜 민감해요. 예, 왜냐면은 금방 마르고, 예, 금방 마르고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이렇게 작은 것들은 아직 물이 좀 덜 빠지고요. 아직도 통통한 것들이 있는데 이게 오비리데라고 하면은 <laughs> 믿으실까요? 여기 오비리데. 너무 통통하다. 예, 이게 오비리데인데요. 보는 재미가 있어요. 예, 이렇게 통통한 거는 하나 심으셔도, 예, 예쁘네요. 예. 그래서 미인들이 여름에 좀 뚝뚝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분갈이 하실 거면은 뽑아 놓으셨다가 하셔도 되고, 지금은 안 하셔도 돼요. 네. 말리셔도 돼요. 제가 말리는 방법 여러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그거 선택하셔가지고 하나 선택하셔서 분갈이 하나고 말리는 것도 괜찮고요. 이렇게 작은 화분을 선택하셔서 키우시면 조금 나는 덜 힘들다. 예. 근데 힘들다고도 많이 하시는데 어쩌면 요령이 없어서, 어쩌면 다육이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알면은 좀 덜 힘들 수 있어요. 예, 맨 처음에는 너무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거 퍼플란타인데 분질을 되게 많이 했고요. 요런 거는 아직도 예쁘네요. 폴젠시스, 멕시코 폴젠시스. 예, 물이 아직도, 아니, 가을에 너무너무 예쁜 아이. 이렇게 환경에 맞게 한번 여름도 너무 힘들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관리 요령을, 나한테 관리 요령을 한번 찾아보시고 여름 잘 나시기를요. 감사합니다.